Morning, everyone. Happy T G I F입니다. 오늘은 Proverbs chapter eighteen의 verse three 가볼게요. 웃음 정도에 낮아가지고. 자, 그러면 뭐 할게요? 이 절 지난 시간에 했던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그러니까 항상 그래. 성경에서 보면 그치? 응? 어리석고 무식하고 미련한 자는 결국은 지혜로움을 미워하고 멀리하고 그치?
음,
기뻐하지 않습니다. 지 생각만 그치?
음,
뇌에서 나온 생각만 중요하다고 하고 그럼 돼, 안 돼?
음.
안 된다는 거죠. 해볼까요? A fool
A fool finds no pleasure in understanding, but delights in airing his own opinions.
pleasure 못 할 수 있어요.
A fool finds no pleasure in understanding, but delights in airing his own opinions.
Fool finds no pleasure in understanding, but delights in airing his own opinions를 해봤고요. 자, 오늘 삼 절의 한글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시작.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음, 어, 어휘가 좀 어렵다, 그지?
음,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이제 온다는 의미죠.
음.
이르르고 따, 다가오고 할 때. 악한 자가 오면은 거기에 멸시도 따라오고. 멸시가 뭐야? 멸시.
아, 얕잡아 보는 거 아니야.
그런 의미 비슷하죠. 그러면 정확한 한글 뜻을 한번 찾아볼까? 멸시가 무슨 뜻일까요? 멸시. 우리나라 사전에 멸시. 이거 멸시.
멸시?
뭐야?
업신여겨지거나 하찮게 여겨 깔봄. 맞는 건데?
음, 한자네, 한자어, 그지?
음,
업신여길 멸에 볼시야. 업신여기게 보는 거지, 그치? 업신여기는 거는 진짜 되게 하찮게, 그치? 깔보고, 우습게 보고 하는 거죠. 그치?
음,
그게 멸시야. 그러니까 악한 자가 오면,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악한 자의 속성에는 멸시가 따라오는 거지, 그치?
음,
악함을 저지르면 사람들이 그 주체를, 그 악함을 멸시하겠죠. 특히 이게 그냥 누가 멸시한다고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인간들끼리의 멸시도 있겠지만 쟤 나쁜 짓을 하고 악한 자야 그러면 사람들한테도 멸시를 당하지만 하나님한테도 그치?
음,
멸시를 당하는 거지. 그러면은 버림받는 거야. 그치?
음.
인간으로서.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이게 멸시도 따라온다. 나. 그 다음에 부끄러운 것이 이르를 때에는 부끄러운 것이 올 때는 능욕도 함께 온다. 능욕이 뭐야?
능욕 볼까요?
약간 놀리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야. 남을 업신여겨 욕보임.
음.
이해가십니까?
욕. 그러니까 놀리는 놀리는 거잖아.
멸시에 그 놀리는 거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즘에 요즘 언어로 능욕이 또 약간 조롱이랑 비슷하게 쓰잖아.
음,
근데 한자 이게 이 사전을 찾아봤을 때는 그런 뜻이라기보다 그냥 멸시의 동의어 같은 거.
음,
하찮게 깔보는 느낌. 뭔지 알겠어요?
음,
하찮게 보고 깔보고 우습게 보고, 그죠? 그게 함께 오는 거죠.
음,
이해하십니까?
음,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평소에 쓰는 거랑은 살짝 또 막상 그 사전 뜻은 또 다를 수 있어. 그냥 딱 업신여기는 거, 능욕도. 알겠죠?
음,
멸시도 마찬가지고. 이게 함께 오느니라. 그러니까 악한 자, 멸시, 부끄러운 것, 부끄러운 것, 수치스러운 것, 잘못된 것 이런 거지. 그치?
음.
그런 것도 능욕이 함께 따라오는 거. 그러니까 세트 세트라는 거야. 네. 유유상종 알죠? 근묵자흑 알죠? 그치? 마찬가지인 거야. 악한 자가 이를 때는 멸시 따라오고 어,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영어로 보는 게 좀 더 와닿을 수 있겠다. 그죠? When wickedness 뭐야?
악함.
악함이 올 때, 악한 자가 악함을 갖고 오겠죠.
음,
악함이 올 때는 so does. 어, 이거 도치구문 알아요? 또한 그러하다 모두.
contempt.
어떻게 보면 contempt comes to 이런 개념이야. 또한 그러하다. So does의 내용은 comes의 내용이죠. 그죠? 응?
음,
So does. 또한 그러하다. 모두 contempt. 멸시도. contempt 하면 경멸, 멸시 이런 거거든.
음,
경멸이나 멸시도 따라온다. And with shame. 더불어. shame이 그거야.
부끄러움.
수치스러움, 부끄러움 이런 것과 온다. 얘도 도치예요. Disgrace comes with shame 이게 맞잖아, 어순이.
음.
근데 전 아무 때나는 아니고 강조하고 싶은 게 올 때.
이 도대체 아무 때나 써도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특수구문으로 이제 대신 받을 때 이런 데 말고는 보통은 전치사구 같이 이렇게 원래는 뒤에 나오는 게 맨 앞으로 오면서 주어랑 동사 위치를 바꿔주는 거.
그러면은
이유는 뭐라고? 왜 도치를 쓴다고?
그냥 boy I am 이렇게 쓰는 거 되는 건가?
때론 그렇게 쓰 강조를 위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앞으로 뽑아버리는 거야. 근데 티를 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어 동사를 바꿨습니다. 이렇게 순- 순서를. 그쵸?
음,
다시 한번 봐봐. Disgrace comes with shame이 맞잖아.
음,
근데 이렇게 하면 느낌이 안 오잖아. 그지?
음.
Disgrace가 뭐야? Disgrace.
불명예.
불명예. 그지? 불명예가 온다? 수치스러운 거 더불어.
음,
얘 약간 다른 말이긴 하지만, 그치? 근데 수치스러움이 오는 거야.
음,
누구랑? Disgrace랑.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내가 그랬단 말이야. 네가 아니라. 그러면 네가 아니라 내가 그랬어 보다는 좀 더 강조가 되겠지. 그치? 내가 그랬다고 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느낌. 가래?
반대 아니야? 우리나라에서는? 아니라 내가 그랬- 우리나라는 중요한 걸 뒤에 두잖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니 강조 어 그렇긴 한데 우리나라 말조차도 약간 좀 강조를 해줄 때는 먼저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약간 영어식이에요, 사실은.
급할 때. 그렇긴 한데.
자, 그러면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내용은 알겠죠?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이해는 안 돼.
네, 알겠어요. 영어를 음, contempt and with shame 어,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with and with shame comes
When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contempt with shame 그죠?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똑바로 하세요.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and with shame comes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약간 좀 heavy한 단어들이 너무 여러 번 나오긴 한다. 그렇지만 잘 인지해 보세요. Contempt, 경멸, 무시고, disgrace, 수치스러움의 또 다른 말, 불명예, 그지?
음, 음,
어? 모욕, 모욕적인 것 이런 거지, 그지?
음.
자, 안 보고 해볼 수 있을까요? 다섯 번. Wickednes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Contempt 뭐라고요? 경멸, 경멸. 오케이? 자, 해볼게요.
When wickedness
응? Comes.
comes,
또한 그래요. So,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comes disgrace.
해볼게요. When
When
악함이 이제 오죠?
When wickedness comes,
Comes. 또한 그러해요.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ntempt, and and with shame comes the
disgrace.
disgrace.
마지막. When
When wickedness comes,
또한 그러하다. 똑바로 안 합니까?
so does the contempt,
음. And
and
with
and with shame
comes 안 되겠어.
comes disgrace.
두 번만 더 해보자. 시작.
When wickedness comes,
When 얘도 그런다.
So does contempt.
그치? And
And comes and with shame with 아, comes disgrace.
and with shame comes. 어, 한 번만 더 해봐. When wickedness comes,
When wickedness comes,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so does and
and with shame, disgrace comes disgrace.
shame comes. 그치? 똑바로 해주세요. 알았죠? 응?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또한 contempt도 그러고요.
아니, 어제 영망이라서.
And with shame. 그러니까 이걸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면서 어려울 수 있는데, 알겠죠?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온다 disgrace가 이렇게. Shame이랑 더불어 온대. 누가? Disgrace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어순이. 그러면 다섯 번 강조를 해주면서 읽어보고, 그죠? 암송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네 단어가 핵심이죠. 시작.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When wickedness comes, so does contempt. And with shame comes disgrace. 아시겠죠?
음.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그러니까 악하면 진짜 그 멸시가 잇따르게 되어 있고, 그죠?
음.
어? 수치스러운 짓을 할 수 있잖아. 수치스러움은 악한 자들이 하는 행동이야.
음.
그죠? 뭐 불륜을 저지른다든지, 뭐 사람을 죽인다든지, 그치? 응?
음.
악행을 저지르는 이 부끄러운 행동을 하면 결국은 그 불명예, 능욕, 수치, 멸시가 함께 다가온다는 아시겠죠?
음.
이 어마무시한 말씀이야. 그러니까 요즘에 막 되게 어린애들도 막 조폭같이 굴고 나쁘게 놀고, 그치? 악행을 저지르고 학생이라고 학생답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성인보다 더 나쁜 짓 하는 애들 많은 거 알죠? 그지?
음.
주위에도 보면은 또 있잖아.
음.
온라인상에서 봤을 때 진짜 성인들이 할 법한 정말 악행을 저지르는 청소년들도 있거든.
음.
그치? 뭐 촉법소년이라고 하면서, 그지? 근데 어쨌든 그게 결국은 contempt와 disgrace를 불러일으키는 거야.
음.
아시겠죠? 그게 끝이 좋지 않아, 항상.
음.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부터 더더욱, 그지?
음.
이렇게 불명예와 경멸이 따라오는 삶을 살지 않도록, 그죠?
음.
응? 부끄러움과 악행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알겠죠?
우리는 성경을 읽고 이제 암송도 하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악하게 살면 안 되겠죠? 수치스러운 일 하지 말고 살아야겠죠? 그것만 지켜주면 돼요. 자, 오늘도 행복한 T G I F 보내시고요. Have a great weekend and we'll see you guys next week on Monday.
Monday.
Bye bye.
Bye bye.